자, 내 꿈을 펼쳐라 양희은 씨 노래고요. 이것도 십육 비트 리듬 곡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십육 비트 리듬을 어, 전 시간도 말씀드렸지만은 한 박자를 네 개로 쪼개서 사, 사, 십육, 십육 비트라고 그러죠. 처음에가 one, e, and a, 두 번째 two, e, and a, three, and a, four, e, and a입니다. 내 꿈을 펼쳐라는 첫 번째 박자는 one, 이는 허치고 and a만 치시면 됩니다. one, and a. 두 번째 박자 똑같이 two, and a. 이가 빠지는 거죠. 자, 첫 번째 박자, 두 번째 박자만 연속하면 one, and a, two, and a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박자는 이 사 비트를 다 쳐주는 거예요. three, and a 이렇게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박자는 포하고 이 빼고 에, 그 다음에 나는 빼는 겁니다. four, 아, 그러니까 four, 에, 나는 허친 거죠. four, 에, four, e, 나 이렇게 되죠. four, e, 나, 아니야, four, e, 에, 나. 우리 일반적으로 치는 뭐 하나, 둘, 셋, 넷 이 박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를 이어서 빨리 하게 하면 이렇게 되죠. one and a, two and a, three and a, four a, one and a, two and a, three and a, four a. 빨리 하면요. one, two, four, one and a, two and a, three and a, four 나, one and a, two and a, three and a, four 나, one and a, two and a, three and a, four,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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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down down up으로 소리를 내게 되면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이 되겠죠. 끝날 때까지 이 리듬이에요. 딴 따다 딴 따다 따다 딴 따. 근데 이제 중간중간 계속 이렇게 치면 조금 밋밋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만들어서 보니 딴 따다 딴 따다 따 따 딴 따다. 예? 세 번째 박자를 three and a를 스 three 할 때 요거를 허치고 n 할 때 치는 거고 허치고 치고, 그러니까 one and a two and a three and a four and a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좀 그냥 바꿔서 하세요. 예, 뭐 또 이어서 해도 되고 one and a two and a four and a 뭐 여러 가지 바꿀 수 있으니까요. 꼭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음원을 들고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좀 만들어서 넣어도 돼요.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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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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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다다, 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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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뚜, 따, 다, 뚜, 뚜, 따, 다, 다, 둔, 따, 다, 뚜, 뚜, 뚜. 단, 따, 다, 단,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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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단, 따, 다, 단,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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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단, 다, 다, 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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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단, 다, 다, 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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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만들어요. 단, 따, 다, 단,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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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쿵, 따, 다, 따, 따, 다, 쿵, 따, 다, 따, 따, 다, 쿵, 따, 다, 두, 두, 둔, 다, 다, 따, 다, 단, 다, 다, 두, 두, 단, 다, 다, 둔, 다, 다, 둔, 다, 다, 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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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단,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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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단, 따, 다, 단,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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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다, 따, 따, 단. 이런 여기부터 만들어줘야 돼. 쿵, 따, 다, 따, 따, 둔, 따, 다, 다시 단, 다, 다, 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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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다, 단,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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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다, 단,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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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단, 따, 다, 단, 따, 다, 단. 여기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쿵, 따, 다, 따, 따, 다, 쿵, 따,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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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쿵, 쿵, 따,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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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쿵, 따, 다. 다시 둔, 따, 다, 둔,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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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다, 둔, 따, 다, 단, 둔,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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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다, 단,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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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다, 둔, 따, 다. 응용 리듬 쿵, 따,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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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쿵, 따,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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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다, 따, 따, 다, 다, 쿵, 따, 다, 따, 따, 다시 쿵, 따, 다, 쿵, 따, 다, 둔, 둔, 단, 따, 다, 쿵, 따, 다, 둔, 따, 다, 둔, 따, 다, 둔, 따, 다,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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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 둔, 따, 다, 둔, 따, 다, 둔, 쿵, 따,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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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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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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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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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따, 쿵, 따. 이제 마음대로 하는 거, 이제, 이제, 이제 십육 비트로 이제 만들어도 좋죠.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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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이거는 십육 비트를 다 만들어 넣으시는 거예요. 예. 어, 얼마든지 어떤 리듬 할 수 있어요. 예. 기본 리듬을 단, 단, 따다, 단, 따다, 다다다다, 단, 따, 단, 따다, 단, 따다, 다다다다 했죠? 그 다음에 약간 두, 테마가 두 번 나가잖아요. 두 번에는 꺼, C, C, G하고 A 마이너 나간 데는 바꿔준 거죠. 쿵, 따, 다, 따, 따, 단, 따, 다, 단, 따, 다, 따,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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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다, 따, 따, 다, 쿵, 쿵, 따, 다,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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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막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돼요. 예, 근데 리듬 여러, 여러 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거 만들어서 이거는. 예, 이렇게 해서 해보시면 뭐 십육 비트 리듬 연습하기는 코드도 쉽고, 예, 리듬 연습하기는 참 좋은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